자, 여기 역시 f'(x를 줬네요. f'(x를 주면서 찾는 건데 여기가 의미 있는 거예요. 지금 요 얘기하려고 그래요. 여기서 뭐 했어? 접했죠? 접한다는 무슨 말이라고요? 완전 제곱식이라고요. 완전 제곱식이는 뭐라고? 극값이 안 된다고.
음,
극값이 안 된다. 왜 안 되냐?
네,
증가하다 폰만 잡고 못 내려오고 다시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생긴 거다. 또 내려오다가 폰만 잡고 다시 이렇게 한다. 이렇게 생긴 거다. 이게 f'(x가 중근을 갖는 완전 제곱식의 형태입니다.
네,
찾아봅시다. 이건 아래쪽에 있으니까 어떻게 음수였어요. 그러면 감소하다가 감소했다가 여기서 올소 올라가네요. 극소를 치고 어디에 있습니까? 몇 번 같아요?
어,
몇 번 같아요? 골라줘 보세요.
2번이요?
네, 2번입니다. 최고차항 부분은 똑같으니까 내려오는 거 맞고요. 이렇게 내려오다가 폰만 잡고 내려가다 올라가는 2번이 맞습니다. 이해됐죠?
네.